황석이 많이 필요해. 자, 눈보라 온다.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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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빨리 불 온도 올려, 온도 올려. 아, 근데 사슴 원래 나를 공격 안 하는데 얘네는 약을 한 건가? 그래서 좋네. 뭐야, 고기도 식감에 더 맛있겠다. 야, 고기다. 일로와. 뼈하고 힘줄하고 가죽 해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달인이 돼요. 결국에는 다 노가다를 위한 스킬, 계속 노가다를 하라 이 뜻입니다. 잠깐만, 생각해보면 맵을 안 보고 있었네? 오, 뭐가 많구나. 무섭다. 잠깐만, 나 지금 주먹밖에 없는데? K태권도 힘이다. 이겼다. 그러면은 이제 강철 도끼하고 곡괭이를 만들 수가 있어. 크리스탈 깨러 가자. 이거다. 그렇지. 둘, 셋, 넷. 뭐야, 뭐야, 뭐야. 수정 조각? 이 조각은 회피 확률과 출혈 기절 저항이 증가합니다. 필요 없네. 이건 또 뭐야? 착용자에게 피해. 나 쓰레기인데? 어느 정도 맵이 뚫리고 있는데. 오케이, 약초다. 약초. 오케이, 약초. 또 약초. 그러면 업그레이드 드디어 레벨 8. 메인 퀘스트를 좀 진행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북동쪽에 위치한 캐니코트를 찾으세요. 자, 동서남북. 오케이. 자, 이쪽으로. 여기 건물인데 문을 못 여네? 그러면 다른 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다는 소린데. 여기 있다. 그래. 아, 이거 절단기로 안 되나? 아, 오케이, 안 되네. 아, 이제 사슴도 무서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북동쪽으로 가면 뭐가 있긴 있겠죠? 동쪽? 야, 북동쪽 얼마나 가야 되는 거야? 어디야, 여기? 잘 가고 있는 거겠지? 여기 최상위 포식자 곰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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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늑대인간 뭐야, 저거? 어? 어? 설마 갑자기 밧줄이 끊어지거나 그러진 않겠... 오케이. 이러면 맵이 없대. 오, 주변에 아무것도 없잖아. 잠깐만. 동북쪽 끝까지 가라는 건가? 뭐야, 도착했네? 됐다. 깜짝이야. <laughs> 쟤를 잡아야 좀 다음 퀘스트로 넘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씨, 깜짝이야. 몸을 떨어버렸네. 온다, 온다, 온다. 야, 야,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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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피해주고. 그렇지. 인생을 걸었다. 무지 큰 돌연변이 고기. 맛있겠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케이블카? 안 타, 안 타. 지금 가면 죽을 것 같아. 일단 집을 이사해 오겠습니다. 여기가 다음 퀘스트 장소인 것 같아. 이사, 이사. 약초, 약초. 쭉 가자. 약초다. 약초. 약초다. 약초, 약초. 따라라따, 따라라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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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저거. 아무도 없다면 여기서 제가 좀 살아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무기가 이건데, 이거 하려면은 가죽이 필요해요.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생존을 위해 기도. 아, 깜짝이야. 난 또 뭐 이벤트 있는 줄 알았는데. 어? 뭐야? 교회네? 뭐 아이템 없나? 잠깐만. 땡겨볼까? 아, 이거 불안한데? 땡길까? 분명 이거 순서가 있는 것 같아. 2, 3, 1.
그렇지. 그래, 그럴 것 같더라. 잠깐만, 불안한데 가볼까? 뭐 죽게 하겠어. 물속에 뭐가 움직인다고? 잠깐만, 뭐 움직였는데? 가야겠다. 잘못 실수 잘못 왔다. 여기 애초에 없는 곳이야 여기. 아우, 뭐 교회 아무것도 없네. 아유, 집에 가야겠다. 난 아무것도 못 봤. 그렇지. 도망가! 뭐야. 수상한 교회잖아. 그냥 지나쳐 가야. 좋아, 레벨 9. 이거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뭐야 여기. 좀비 있을 거지 너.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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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 없네? 헤. 헤헤. 자식들 귀엽군. 뭐야. 방금 뭐가 울렸는데? 자, 나가려면은 얘들아, 날 너무 좋아하는 거 어떡하지? 세 마리는 안 되는데? 열어. 그렇지, 닫어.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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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야야야야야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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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봐 들어와봐. 그렇지, 닫어. 그렇지. 이게 인간의 힘이다. 여기 또 뭐가 있는데 나올 거잖아. 오, 그래 그래, 있을 것 같더라 이 자식들. 나 여기 있다. 뭐야? K 컨트롤이다 이 자식아. 나와라 나와라 젠장. 여기도 있다. 야, 이거 총 들어있을 것 같아. 여기 세제가 들어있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 끄륵끄륵거리는데? 저거구만. 이 문은 절대 열리지 않는 문으로. 와우 와우. 교회로. 자, 내가 왔다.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야, 생각보다. 오? <gasps> 총? 목사 일기. 밤마다 밖에서 들리는 이상한 소리. 가자. 오케이, 도끼 들었어. 어디 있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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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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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뭐야. 아, 별거 아니었잖아. 메인 퀘스트 하러. 알겠다. 케이블카 가자. 여기가 마지막이군. 제프리 펜을 찾으라고 하네요. 지금 동굴 탐사하고. 뭐야 뭐야 뭐야. 야야야야. 어? 방호복. 방호복. 어? 뭐가 있다. 펜의 기록. 암흑 물질이 통제를 벗어났다. 지금 당장 도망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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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또 북동쪽으로 또 가라네. 한 요 정도 되겠죠? 어디까지 왔냐? 더 가야 되나? 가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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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찾았어. 아, 시설에, 아, 여기구나. 문이 열렸어. 자, 들어가기 전에 도망갈 곳을 미리 파악해야 돼. 일단은 집 방향으로 무조건 뛴다. 뭐야? 왜 두 곳이지? 괴물을 사용할 때 사용할 수 있겠어. 뭐를? 괴물 있단 소린데 그럼? 잠깐, 잠깐, 뭐야? 파수꾼하고 싸우라고? 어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저거하고 어떻게 싸워? 자체 클리어로 끝내볼까? 쟤를 어떻게 잡지? 아, 이제 쟤랑 싸워야 돼. 어어어. 잠깐만, 다이너마이트를 써야 되나? 화살을 써야겠다. 왔는데, 온다, 온다, 온다. 오! 오! 전력원이 필요하다고? 야야, 얘를 어떻게 잡니? 어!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 절대 못 잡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야야, 나 좀 열어줘. 야, 나 나가고 싶어. 화살 한번 쏘다가 죽을 뻔했네. 방금 코딱지만큼 날았어요. 쟤를 진짜 잡아야 되나? 얘를 저기 노란색 표시된 부분 있죠? 저기까지 유인해야 하네요. 여기 올라오실 수가 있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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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그렇지. 야, 애초에 얘를 잡을 수가 없는 애였어요. 죽어, 죽어, 이 자식아. 과학자의 사진? 자, A급 카드를 얻었습니다. 자, 사무실 건물에 들어가세요. 어? 가브리엘은 자기가 여기 어딘가에 있다고 했지. 언락? 불안해, 불안해. 보스방으로 향하는 문 같은데 이렇게 하자마자 뭐 나온다. 어? 가브리엘만 드디어 여기까지 온 모양이군. 뭐야? 연구실로 통하는 열쇠야. 안에서 우리가 실험하던 순간이동 장치를 찾을 수 있어. 저건가? 오케이, 연구실 카드키. 여기도 문이 있었죠? 이쪽으로 또 가자. 이쪽도 뭐 나올 거야. 뭐가 있을 것 같긴 해요. 돌연변이 한 무리가 문 사이에 갇혀있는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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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대. 3, 2, 1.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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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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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자식. 오케이. 나 어떻게 들어가는데 저기. 들여보내줘. 아, 여긴가? 여기네. 됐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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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 평화로운 브금은. 얼마나 치열하게 했는데. 설마 이대로 엔딩인가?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엔딩이 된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 엔딩이네. 순간이동 장치를 이용해서 탈출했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야, 이 곰들 춤추는 게 더 웃기다, 야. 아유, 아유, 신났어. 아유, 아유, 아유. 아, 바운스가 죽여 그냥. 자, 이렇게 곰들의 귀여운 뱃살 지방이 출렁거리는 모습을 보면서 게임 마무리가 됐습니다.